오늘도 잠을 잘 수가 없었군요. 시계는 새벽 세 시를 알려주고 있네요. 어떤 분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하고 웃으실지도 모릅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게 뭐 대수냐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당신의 뇌를 공격하는 의학적 질병입니다. 저는 약보다 생활 습관의 힘을 믿습니다. 이십오 년간 환자분들을 보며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야간뇨는 방치하면 치매로 가지만 관리하면 반드시 좋아지는 질병입니다. 혹시 밤에 두 번 이상 깨서 화장실에 가시나요? 낮에 머리가 멍하고 기억이 희미해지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숙면을 되찾아주러 찾아온 겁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밤부터 달라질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밤마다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분들이 뇌기능 저하, 낙상사고, 심혈관 질환으로 응급실에 실려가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밤에 두 번 이상 깨는 순간부터 이것은 더 이상 나이듦이 아닙니다. 뇌기능 저하, 낙상 위험 증가, 심혈관 부담이 동시에 시작되는 의학적 질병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지만 이 말은 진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바로 여러분을 위험 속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무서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밤에 자주 깨면 뇌의 독소 배출 시스템이 멈춥니다. 뇌는 자는 동안만 독소를 씻어냅니다. 그런데 자꾸 깨면 독소가 남습니다. 이 독소가 기억력을 공격합니다. 야간뇨를 방치하면 치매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이 이야기는 수면제 회사가 가장 싫어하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새벽마다 환자분들의 잠을 지켜온 배뇨질환 전문가 윤세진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 동안 노년기 배뇨질환만 연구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안타깝게 보는 사례가 있습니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며 밤잠을 포기하신 분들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이 올바른 정보를 몰라 뇌 건강까지 망가뜨리는 것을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비싼 수면제보다 오늘 저녁의 습관 하나가 당신의 숙면을 되찾아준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경고는 당신의 앞으로 십 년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제 진료실에 찾아온 육십육 세 박순자 어르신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분은 밤마다 다섯 번씩 깨셨습니다. 한 시간도 채 못 주무시고 화장실을 가셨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그렇게 생각하시며 삼 년을 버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이 시작됐습니다. 낮의 기억이 희미해졌습니다. 방금 한 말을 까먹으셨습니다. 어지러워서 균형을 잃으셨습니다. 결국 낙상사고 직전까지 가셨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 얼굴이 창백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혹시 치매 오는 건가요? 요즘 머리가 너무 안 돌아가요. 눈에 두려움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가슴이 막혔습니다. 삼 년 동안 나이 탓이라고 방치한 야간뇨가 뇌 건강까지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야간뇨의 원인을 방광이 약해져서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를 보며 확인한 진짜 범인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항이뇨 호르몬이 늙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이 호르몬이 밤에 소변을 줄여라 라고 신장에 명령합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 이 명령이 약해지면서 밤에도 나처럼 묽은 소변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방광이 새벽마다 넘쳐서 뇌를 깨우는 겁니다. 둘째, 낮 동안 다리에 고인 물이 밤에 한꺼번에 신장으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종아리가 붓는 분들, 양말 자국이 남는 분들, 이게 바로 밤에 소변이 차오르는 주범입니다. 낮 동안 다리에 고였던 물이 누우면 한꺼번에 위로 올라와 방광을 가득 채웁니다. 잠든 지 십이 시간 후 반드시 한번 깨게 되는 이유입니다. 셋째, 저녁에 먹는 음식과 물과 과일이 모두 소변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건강 생각해서 둥글레차 한 잔, 비타민 때문에 사과 한 조각, 이런 것들이 사실은 밤잠을 망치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 들어간 수분은 백 퍼센트 밤에 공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이 있습니다. 박순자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단 두 가지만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그날 밤 바로 단 하루 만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다섯 번에서 두 번으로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방광이 문제가 아닙니다. 습관이 문제입니다. 습관이 만든 문제라면 습관을 바꾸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멈추시면 오늘 밤 꿀잠의 열쇠를 놓치게 됩니다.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나 다리가 잘 붓는 분은 반드시 주의사항을 확인해 주세요. 시니어 동사무소를 처음 찾아주신 분이라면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작은 손가락의 움직임이 당신의 남은 인생에 숙면이라는 선물을 가져다 줄 겁니다. 이제부터 단 하루 만에 효과가 나는 야간요 즉시 완화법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즉시 완화법입니다. 저녁 영 시 이후 모든 수분을 차단하세요. 이것은 가장 빠른 효과를 주는 방법입니다. 물, 차, 국물, 과일, 심지어 수박 한 조각도 금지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 거 아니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저녁 이후에 마시는 물은 건강이 아니라 밤잠을 공격합니다. 왜 그럴까요? 당신의 항이뇨 호르몬이 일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밤에 소변 생산을 줄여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호르몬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저녁 이후 들어가는 수분은 백 퍼센트 밤에 소변이 됩니다. 마치 물탱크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저녁에 물을 마시면 밤새 방광이 넘치게 됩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온 육십구 세 김용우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건강을 위해 저녁마다 보리차를 두 잔씩 드셨습니다. 물을 많이 마셔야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해서요. 그런데 밤마다 네 번씩 화장실에 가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물은 낮에 충분히 드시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을 끊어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하지만 딱 삼 일 만에 화장실 횟수가 네 번에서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선생님, 이게 진짜 되네요. 약도 안 먹었는데. 기뻐서 제 손을 꽉 잡으셨습니다. 제 처방은 이것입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 차, 국물, 과일 모두 끊으세요. 목이 마르시면 얼음 한 조각으로 갈증만 해결하세요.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야간요가 절반으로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즉시 완화법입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 다리를 올리고 이십 분 동안 누워 계세요. 이것은 밤 첫 번째 각성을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다리를 올린다고 소변이 줄어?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과학입니다. 낮 동안 우리는 서 있거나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중력 때문에 수분이 다리로 내려갑니다. 종아리가 붓고 양말 자국이 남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밤에 눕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다리에 고였던 물이 한꺼번에 위로 올라옵니다. 그 물이 신장을 거쳐 방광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잠든 지 십이 시간 후 반드시 깨게 되는 겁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잠들기 전에 미리 그 물을 빼면 됩니다. 쿠션 위에 다리를 올리셔도 좋고 벽에 다리를 기대셔도 좋고 소파에 다리를 얹으셔도 좋습니다. 어떤 방법이든 다리가 심장보다 높으면 됩니다. 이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제 진료실에 찾아온 칠십일 세 이정숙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다리가 항상 부으셨습니다. 저녁만 되면 종아리가 퉁퉁 부어 걷기가 힘드셨습니다. 밤에는 세 번씩 화장실에 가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저녁 팔 시에 다리를 벽에 올리고 이십 분만 누워 계세요. 어르신은 그날 저녁부터 실천하셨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날 밤 화장실 횟수가 세 번에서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선생님, 다리만 올렸는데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밤잠을 설쳤는데 단 하루 만에 변화가 생긴 겁니다. 이 방법 하나로 밤 첫 번째 각성을 막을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꼭 해보세요. 세 번째는 야간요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약 복용 시간을 아침으로 옮기세요. 저녁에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밤새 화장실 폭탄이 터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혈압약 속 이뇨 성분 때문입니다. 혈압약에는 몸의 수분을 빼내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저녁에 약을 드시면 약 기운이 새벽 한 시, 다섯 시에 절정에 옵니다. 그 시간 동안 콩팥이 물을 빼내기 시작합니다. 방광이 계속 차오릅니다. 결국 밤새 화장실을 들락거리게 됩니다. 제 진료실에 찾아온 육십팔 세 최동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십 년 넘게 저녁에 혈압약을 드셨습니다. 밤마다 네 번씩 화장실에 가셨습니다. 혈압약 먹으면서부터 밤에 자주 깨는 것 같아요.
직감적으로 알고 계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혈압약을 아침으로 옮겨보세요. 주치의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바꿔보시는 겁니다. 어르신은 주치의와 상담 후 약 복용 시간을 아침으로 바꾸셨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일주일 만에 화장실 횟수가 네 번에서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선생님, 십 년 동안 고생했는데 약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감격하셨습니다. 물론 모든 분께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혈압약 종류에 따라 아침에 드시면 안 되는 약도 있습니다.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 후 결정하세요. 하지만 이 한 가지 조정만으로도 야간요가 극적으로 개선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 근본 해결법입니다. 자다가 깨도 이 분 동안 절대 일어나지 마세요. 이것은 방광 센서를 재훈련시키는 방법입니다. 소변 마려운데 어떻게 참아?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 센서가 과민해집니다. 방광에 반컵만 차도 꽉 찼습니다 라고 거짓 신호를 보냅니다. 실제로는 아직 여유가 있는데 뇌를 속이는 겁니다. 그때 바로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거짓 센서가 더 예민해집니다. 조금만 차도 깨워야지 라고 학습합니다. 결국 내일은 더 자주 깨게 됩니다. 악순환입니다. 해결책은 이것입니다. 자다가 깼을 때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눈을 감은 채로 백이십 초를 세세요. 숫자를 세면서 천천히 심호흡하세요. 이 방법을 쓰면 육천 칠십 퍼센트는 다시 잠듭니다. 방광 센서에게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재훈련시키는 겁니다. 제 진료실에 찾아온 칠십삼 세 정미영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밤에 깨는 순간 바로 화장실로 뛰어가셨습니다. 참으면 방광에 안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밤마다 다섯 번씩 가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깨시면 백이십 초만 버텨보세요. 숫자 세면서 심호흡하세요. 처음에는 힘드셨습니다. 하지만 삼 일째 되는 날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새벽에 깼는데 백이십 초 세다가 그냥 다시 잠드셨습니다. 선생님, 진짜로 다시 잠들었어요. 이게 되는 거였어요? 기뻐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이 분. 이 짧은 시간이 당신의 밤을 바꿉니다. 다섯 번째, 근본 해결법입니다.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이 있으면 야간요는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숨겨진 연결고리입니다. 코골이가 소변이랑 무슨 상관이야? 상관이 있습니다. 아주 깊은 상관이 있습니다. 수면 중에 숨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살려줘 하며 비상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강력한 이뇨 호르몬을 쏟아냅니다. 몸에서 수분을 빨리 빼내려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코골이가 심한 분들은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게 됩니다. 저는 코골이를 해결했더니 야간요가 사라진 사례를 수천 건 봐왔습니다. 제 진료실에 찾아온 칠십 세 한상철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코골이가 심하셨습니다. 아내분이 옆에서 못 주무실 정도였습니다. 밤에는 네 번씩 화장실에 가셨습니다. 저녁물도 끊고 다리도 올리고 약 시간도 바꿨는데도 나아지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수면 무호흡 검사를 받아보세요. 코골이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수면 무호흡증이었습니다. 치료를 시작하셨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야간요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선생님, 코골이 치료했더니 화장실 안 가게 됐어요. 이게 연결돼 있었네요. 정말 놀라워하셨습니다. 만약 저녁 수분 제한, 다리 올리기, 약 시간 조절을 해도 야간요가 안 나아진다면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을 의심해 보세요. 이것이 숨겨진 원인일 수 있습니다. 확장본론 야간요 완전 탈출 루틴. 여기까지 함께 오신 분들, 당신은 이미 다른 분들과 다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건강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노력에 보답하기 위해 오늘 밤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야간요 완전 탈출 루틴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침 루틴. 기상하시면 바로 물 한 컵을 드세요. 밤새 마르셨던 몸에 수분을 보충하는 겁니다. 혈압약은 무조건 아침에 드세요. 그리고 낮 동안에는 충분히 물을 드세요. 낮에 마시는 물은 괜찮습니다. 오후 다섯 시 요시 루틴. 카페인을 끊으세요. 커피, 녹차, 홍차 모두 금지입니다. 과일은 육 시 이전에 드세요. 곡물 섭취를 멈추세요. 저녁 식사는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저녁 열아홉 시 루틴. 다리를 올리고 이십 분 동안 누워 계세요. 종아리의 고인물을 미리 빼는 시간입니다. 이 이십 분이 밤새 숙면을 결정합니다. 잠들기 직전 루틴. 마지막으로 화장실에 가세요. 방광을 완전히 비워주세요. 급하게 가지 마시고 천천히 끝까지 비워주세요. 새벽에 깼을 때 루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눈을 감은 채로 백이십 초를 세세요. 천천히 심호흡하세요. 대부분은 다시 잠듭니다. 이 루틴을 삼 일만 지키면 몸이 배뇨 리듬을 재설정하기 시작합니다. 아, 밤엔 쉬는 시간이구나. 몸이 스스로 기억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신 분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십오 분이 넘는 시간 동안 한눈 팔지 않고 자신의 건강을 위해 집중하셨습니다. 그 마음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숙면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보세요. 저녁 역시 이후 수분 끊기, 잠들기 두 시간 전 다리 올리기 이십 분, 혈압약 아침으로 옮기기, 새벽에 깨면 백이십 초 버티기, 코골이 있으면 검사받기. 돈이 한 푼도 들지 않는 너무도 사소한 습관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일주일 후 여러분이 새벽마다 화장실을 들락거리며 지쳐 있을지 아니면 아침까지 꿀잠을 자고 개운하게 일어날지를 결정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일주일 뒤에 자신을 상상해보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여러분은 밤새 한 번도 안 깨셨습니다. 알람 소리에 눈을 뜹니다. 어? 화장실 안 갔네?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몸이 가볍습니다. 머리가 맑습니다. 기억이 또렷합니다. 아내가 물어봅니다. 여보, 어젯밤 안 깼어? 정말 신기하네. 여러분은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습관을 좀 바꿨어. 그것뿐이야. 그 행복한 모습이 보이십니까? 그것은 꿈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저녁물을 끊고 다리를 올리는 그 순간부터 이미 시작된 현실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오늘의 다짐을 마음에 새길 시간입니다. 우리가 입 밖으로 내뱉는 말은 귀를 통해 다시 우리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소리내어 말하셔도 좋고 마음속으로 되뇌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저를 따라오세요. 오늘 하루도 나는 살아있다. 따뜻한 이불이 있고 편히 누울 침대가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축복이다. 나는 내 몸을 함부로 대하지 않겠다. 저녁 물 한 잔이 밤잠을 깨운다는 것을 이제 알았다. 나의 방광은 지금도 쉬지 않고 나를 위해 일하고 있다. 나는 그 방광을 지치게 하지 않겠다. 오늘 밤 나는 다리를 올리고 이십 분을 쉬겠다. 새벽에 깨더라도 백이십 초를 버티겠다. 내일 아침 나는 개운하게 눈을 뜰 것이다. 일주일 후 나는 밤새 숙면하는 새로운 날을 만날 것이다. 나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숙면하는 밤은 아직 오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오늘 밤 시작되는 것이다. 나는 그날을 향해 오늘부터 첫걸음을 내딛는. 어떠신가요? 가슴 한편이 따뜻해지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그 온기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당신 안에 있는 회복의 힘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밤새 화장실 때문에 깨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푹 주무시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시니어 동사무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늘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한 번의 터치가 저에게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밤잠 설치시는 분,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수면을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먼저 바꾸시겠습니까? 저녁 수분 제한, 다리 올리기, 약 복용 시간 조절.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꿀잠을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부터 푹 주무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동사무소였습니다.